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 백현서입니다. 자, 오늘 마브렉스, 이 마브렉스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께 삼백 퍼센트, 많으면 오백 퍼센트 수익을 내줄 후속주 이야기해드릴 텐데요. 그런데 그 전에 오늘의 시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드렸던 대로 주말 동안의 조정을 마무리 짓고 여러 은행 관련 악재들이 해소가 되면서 코인 시장의 온기가 불어넣어지고 있는데요. 나스닥 시장이 혼조세를 겪고 있지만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스택스, 앱토스 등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이 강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준 이사회 긴급회의 또한 여러분이 꼭 참고하셔야 하는 호재 재료라고 보여지는데요. 역대 연준 긴급회의는 항상 금리 동결 혹은 금리 인하로 결정됐었기 때문에 경제 위기를 막기 위해 연준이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해외 정세 흐름을 빠르게 파악하고 나면 바로 급등 수익 내는데 크게 도움이 되겠죠. 예를 들면 장이 무섭게 회복될 것을 몇 시간만 빨리 알았어도 어제 새벽 그리고 오늘 오전 룸네트워크 같은 급등주를 잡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비공식 정보, 특급 호재의 중요성인데요. 일단 여러분께 이 정보의 중요성 먼저 확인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룸네트워크 평균 육십 퍼센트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죠? 딱 하루 걸렸습니다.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분명히 단기 조정이 주말까지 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기관 투자자나 해외 고래 그리고 세력들은 지금을 가장 좋은 기회 요소로 보고 본격적인 매집에 들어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기 위한 가짜 뉴스를 내보낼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시황들이 결국 자세히 보면 금리가 오를 수도 내릴 수도 있고 시장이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다거든요. 즉 이번 주말은 단기적 급등 수익을 위한 가장 좋은 매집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흐름을 어떻게 그렇게 잘 아냐? 바로 특급 호재 그리고 비공식 정보를 히든루트를 통해서 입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정보만 있으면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길게 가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위믹스 십이월 팔일 상폐하고 그 다음 날인 십이월 구일부터 계속 매집을 해서 사억을 넣고 십삼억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실제 세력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활용하는 정보가 없었다면 사억을 상폐 종목에 투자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재상장 소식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비공식 정보, 즉 세력들의 특급 호재 정보라는 겁니다. 이런 세력 호재 정보는 특히 지금 같은 장에는 급등주로 매일매일 나오니까요. 특급 호재 정보로 이번 불장 제대로 수익 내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관리하고 운영하는 특급 호재 정보 공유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마브렉스, 지금 넷마블 게임 모두의 마블 투 메타버스 기반 플랫폼으로 사용될 예정이라는 호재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미 급등이 나와준 상황이다 보니 홀더분들 수익을 보고 계셔도 언제 이 재료가 소진이 되는지 정확한 매도 시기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넷마블, 넥슨 등 국내 대형 게임사들이 지금 블록체인 기술 관련된 공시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마브렉스 관련 재료 뉴스가 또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히든루트를 통해 입수를 해놓은 상태고요. 아마 삼월이 가기 전에 이 발표가 나올 것 같은데 이 발표에 따라 승패가 결정될 것 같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마브렉스 비공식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답장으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지금 여러분의 수익에 정말 힘이 되고 보탬이 될 정보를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관련 자세한 정보, 특히 종목들 매수 지점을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대기업 넥슨이 블록체인 기술 활용 선두에 서기 위해서 지금 mainnet 개발을 통해서 메타버스, 엔에프티 프로젝트들과 협업을 준비 중인데요. 넥슨 mainnet으로 수혜를 받게 될 종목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들 관련돼서 히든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비공식 정보들에 의하면 넥슨은 이미 다양한 체인 파트너들과의 협업을 위해서 적극적인 미팅을 갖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고, 더 자세한 일정이나 이야기 오고 가는 파트너에 대한 내용은 영상에서 다루기 민감한 내용이다 보니 제가 저희 카톡방에만 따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여덟 개의 수혜주들 중에 가장 빠르게 나올 세 가지 종목, 이 세 가지 펌핑 임박 종목 공유 받으셔서 삼백 퍼센트 수익 내보실 분들은 연락주세요. 당장 이번 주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빠르면 다음 주에 공시 하나 발표 나오면 이 종목들 중 제일 먼저 순환 펌핑이 나올 종목 한 가지 매수 지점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니까요. 제일 먼저 급등 나올 종목과 매수 지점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조정이 와서 물려 계시는 분들, 이제 바닥인 것 같아서 새롭게 투자할 종목을 찾으시는 분들, 제가 여기 기관 투자자들부터 매체 관심 및 이슈화 이 사이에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더 이상 과열 구간에 진입하셔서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일정 매매, 즉 이런 정보주 매매의 가장 큰 장점은 손익비 매매라는 점인데요. 손실은 십 퍼센트 선에서 리스크 관리가 되고 수익은 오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가능한 손익비 매매, 이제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정보 공유 받으시면서 일정 매매 노하우 배우셔서 이분들처럼 안정적으로 꾸준히 심심치 않은 수익 내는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